혹시 최근 들어 물건 둔 곳이 기억나지 않아 당황하거나 대화 중 갑자기 알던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불안하셨나요? 혹시 그런 깜빡거림을 나이 탓이라 위로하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는 쓰는 만큼 단단해지지만 잘못된 습관이 뇌의 고속도로를 막으면 치매의 문이 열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고 채널을 돌린다면 지금의 가벼운 불안이 미래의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싼 영양제 아닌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강력한 습관입니다. 딱 3분 집중하세요. 이 비결로 뇌를 30대처럼 팔팔하게 되돌리고 지긋지긋한 불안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뇌나이 30세를 만드는 장수 비결 5가지. 첫째, 뇌회로를 새로 깔아주는 뇌회춘 운동을 하세요. 장수하는 사람들의 뇌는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바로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를 배우는 것이죠. 매일 5분씩 퍼즐을 풀거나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을 배우는 사소한 도전만으로도 뇌의 연결망이 강화되어 기억력이 확연히 좋아집니다. 둘째, 이 소리를 놓치지 마세요. 의외로 치매 위험을 5배까지 높이는 위험 요소는 바로 난청입니다. 귀가 잘 안 들리면 뇌는 스스로 외부와의 소통을 단절합니다. 정기적인 청력 검사나 보청기 착용으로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뇌를 보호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셋째, 고립 대신 이 활동을 매일 하세요. 사회적 관계를 잃은 노인은 하루에 담배 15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뇌에 치명적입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활동은 바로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사회적 활동입니다. 가족과 대화하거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여 끊임없이 교류할 때 뇌 기능이 가장 활발하게 유지됩니다. 넷째, 숨어있는 압력을 꽉 잡으세요. 40세 이후부터 반드시 관리해야 할 것이 바로 혈압입니다. 혈관 압력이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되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생활습관 개선과 의사의 도움으로 혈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치매 발병 위험을 10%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쌓아두지 않고 시원하게 기록하세요. 장수하는 사람들은 감정 표현에 솔직합니다. 분노, 슬픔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솔직하게 대화하거나 일기 쓰기를 통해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억제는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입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푸세요. 잠깐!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걱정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뇌 건강은 운명이 아닙니다. 일상 속의 작은 습관들이 100세에도 팔팔한 뇌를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비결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